오늘 먹방 햄버거. 네? 햄버거. 이게 하나가 치킨 몸버거랑 하나는 주니어 불고기, 그리고 하나는 불고기 버거. 아, 하나는 주니어, 와퍼 주니어. 버거킹의 마스코트 와퍼 주니어. 잠깐만요. 내가 이 롤로를 틀어놔야지. 이거 보자. 롤로 켜놔야지. 햄버거 좋아, 햄버거. 네, 버거 3개 누나. 요즘에는 하나 먹으면 좀 모자란 것 같고, 두 개도 좀 모자라. 세 개는 어떻게 보면 많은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세 개가 딱 좋은 것 같아. 아니, 세 개가 딱 좋은 것 같아. 햄버거 3개. 딱. 잘 안 보인다. 비 때문에. 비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한다. 뭐지? 네, 누구시죠? 네? 네, 있어요. 잠깐만요. 자, 어서오세요. 잠시만요.
아, 저희가 지금 여기가 건물 경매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건물 좀 상시한테 경매를 할 건데, 인터넷 KT 버스잖아요. 와서 저희 수업만 가시고, 셋탑박스를 3개를 설치하신 거예요?
아니, 사실 아니에요.
아, 셋탑박스 없으신 거예요?
아, 있어요, 있어요.
아, 잠깐만요.
셋탑박스 모양만.
그냥 저렇게 네모나게 생겼거든요. TV 밑에 보시면요. 저 밑에 검정색으로.
제가 살짝만 볼게요.
예. 이거예요, 이거. 셋톱박스.
아, 설치를 최근에 하신 게 아니죠, 이게?
네, 최근 한 거 아니에요.
아, 그럼 오래됐나요, 혹시?
이사 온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여기.
아, 그래요? 아니, 혹시 대충 얼마 정도 됐는지?
두 달?
아, 그래요? 그 전부터 돼 있던 거예요?
네, 전부터 있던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 무슨 셔터박스 어쩌고저쩌고 막 말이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셔터박스 뭐, 저거 만지느라 뭐 했어요. 아, 몰라. 뭐 물어봐. 이사 온 지 얼마냐. 일단, 어니언을 하나 먹어보겠다. 버거킹 어니언이 진짜 맛있어, 이게. 갓 튀긴 거. 보여? 보여? 보이냐고. 너무 맛있어. 어떡하냐? 아니, 너무 맛있어. 응? 아니, 너무 맛있어. 이제 먹방할 때 노랫소리를 조금 살짝 줄이려고. 너무 정신산만하대. 응? 그래서 먹방할 때 소리 좀 줄여고. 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왜 그러시죠?
죄송한데, 그 혹시 TV 채널 좀 잠깐 볼 수 있을까요? 저희 걸 보고 있는지, KT 걸 보고 있는지, 혹시 셋탑박스 통해서 보고 계신가요?
지금 TV 켜는 게 아니라 저 140번이 만화 나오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면 그 리모컨이 그 KT에 써있죠? 리모컨이라고 해요.
아니요, 이건 LG인데 써있는 거.
LG 거라고요?
잠깐만요.
아, 그 TV, 아, 그 리모컨이니까 막 그죠? 쿡이라고 써있잖아요.
어...
네, 맞아. 그러면 이 리모컨을 통해서 TV 보시는 거죠?
네, 그렇죠. 이거예요.
작업이 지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뭐 이렇게, 뭐 물어봐. 응? 막 물어봐. 아, 귀찮아. 사람 귀찮게 하네. 방송하는데 진짜 리얼하죠? 와가지고 저래. 아니, 와가지고 저러니까 짱나네. 개비는 바람둥이. 일단 한번 먹어봐. 한번 먹어봐. 진짜 맛있다. 야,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어떡해. 아, 진짜 맛있어. 근데, 어니언이 방금 튀겨가지고, 바삭바삭해, 그것도. 왜 혼자 시켜 먹으면 돈이 왜 아까워요? 진짜 맛있네. 오늘 먹방하고, 저녁에도 아마 먹방을 할 거야. 아, 2만원이나 먹어야 돼요? 비싸네. 시켜 먹는 게 2만원? 날 주면 되겠는데, 이걸? 난 직접 사온 거라, 이게. 와, 진짜 너무한다. 무슨 햄버거를 시켜 먹는데 배송비 받냐? 응? 아니, 뭔 햄버거를 시켜 먹는데 배송비를 받아. 쓰레기야? 응? 아, 진짜 쓰레기네. 사 먹는데 손님이 왕 아니야? 3,000원 너무했다. 진짜 너무한다. 응?
아, 진짜 너무한 것 같아. 신랑이랑 있을 때 먹는다고요? 시켜놨다가 식은 거 주면 되죠, 누나. 응? 심보가 못 됐나? 아니, 식은 거 괜찮은데, 맛있는데. 그래서 그런구나. 넉넉하게 두 개 시켜서 하나 점심에 먹고, 하나 저녁에 먹고. 짱이야. 하고? 누나, 근데 햄버거 맛있어요. 맛있는 거 어떡해요. 맛있어. 응? 내가 씹는 거 들려요? 아삭아삭 씹히는 거? 햄버거 맛있어. 들려요? 아니. <clears throat> 진짜 맛있어. 어떡해요. 그러면요, 햄버거 세트를 두 개 시키고, 어때요? 햄버거 두 개 세트 두 개를 시키고, 그 다음에 하나 먹고, 하나는 나중에 먹고. 콜라, 하나는 세트 시키지 말고, 하나는, 뭐야, 하나는 세트, 하나는 일반 단품으로. 아, 난 버거킹 좋아해서. 난 버거킹 좋아하거든.
단품으로 하나 시키고, 단품으로 몇 개 시킨 다음에 하나 세트 시켜서 한 세트 하나 먹고, 단품 놔둔 거 신랑분 주셔도 되고, 아니, 누나 배고프면 누나 먹어도 되고, 전자레인지 데펴 먹으면 되니까. 응? 아, 어니언 진짜 맛있다. 전자레인지 데펴 먹으면 되니까. 보여줄게요. 이렇게. 햄버거. 냉동실 말고 냉장고에 놔뒀다가 전자레인지에만 데펴 먹으면 돼요. 하루 정도는 괜찮아요. 먹어본 사람이 그렇게 쉽게 상하지 않아. 얘가 방부제가 많이 들어있어서 쉽게 안 상해요. 아니, 경험담이에요, 진짜. 그 냉장고에 놔뒀다가 아침에 햄버거 먹고 가라고 해요. 누나 똑똑하네요. 좋은 아이디어예요. 안 상해, 진짜. 그냥 냉장고에 놔뒀다가 전자레인지에만 데펴주면 돼요, 한번. 살짝. 괜찮죠, 아이디어. 누나 세트 먹고 싶은 거 하나 시키고, 세트 누나 먹고 싶은 거 하나 시키고, 하나는 주고. 근데 2만원치 시키려면 좀 많이 시켜야 되는데. 맥도날드 세트가 한 8,000원 하거든요? 7,000원? 7, 8,000원? 그러면 그거에다가, 나 같은 경우는 거기다가 추가를 해요, 몇 개를. 그래, 너겟, 맞아, 너겟 나도 너겟 시키네. 너겟이랑, 또 뭐 있지? 그거, 어니언 링 이런 거?
맥너겟 또 내일 신랑분 주시면 되죠. 그리고 콜라를 캔으로 갖다 달라면 캔으로도 갖다 줄 건데 아마 세트 시키면. 물어는 봐요. 세트를 시킬 때 한 개 세트는 하나는 캔으로 갖다 달라고. 세트 만약에 두 개 시키려면. 아, 그럼 감자튀김이 많겠구나. 그냥 사이드 메뉴 시켜요. 안 되겠다. 감자튀김 너무 감자튀김은 식은 맛없어. 아니, 인터넷 주문도 돼요, 거기? 우리나라는 아직 전화로 해야 되는데. 거기가 좋네. 응? 아, 거기가 좋아. 베개님, 어서오세요. 진짜 맛있다. 진짜 이제 바삭바삭하고 맛있다. 응? 한번 보여드릴게요. 까꿍. 네, 모바일 스폰지밥. 우리 친구 스폰지밥. 와, 이제 마지막 버거네, 이제. 치킨버거 맛있는데 누가 치킨버거 먹지 말라고 했었는데, 그래서. 개 맛있는데? 요즘은 방송 시간이 중요하지 않아요. 아, 나 너무 빨리 먹는 것 같아. 원래 다른 BJ처럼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아니, 너무 빨리 먹어. 그래서 생각하는 게 뭐냐면 먹고 또 방송해야지. 아마 오늘 저녁 방송할 거예요. 아마 저녁에도. 지금 내가 배고파서 먹방하는 거지. 방송이 먼저가 아니야. 녹화해놨으니까. 슬슬 배에 한기가 오는구만. 배가 이제 나 배불러요 슬슬 시작했어요. 질 수 없지. 난 푸드파이터가 될 거야. 푸드파이터 받고. 맛있다. 푸드파이터 도전. 자신 있어. 음? 이제 거의 다 먹었어요, 이것도. 이게 배에 들어가는구나. 안 들어갈 줄 알았어. 아니, 어니언을 사면서 고민을 했어. 내가 뭐냐면, 이것까지 먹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 마지막 하나예요. 아, 아쉽다, 이건. 어니언이 제일 아쉽네.
와. 이렇게 해봐야 16,000원 정도 하거든요, 16,000원? 거의 16,000원? 다 먹었어. 돈으로 환산하면은, 먹는 걸로 환산하면은, 세트 3개야. 다 먹었어. 놀랬어. 이걸 다 먹었어. 승리의 세레모니. 푸드파이터 박방이. 푸드파이터 성공했어요. 성공. 대단하죠? 대단. Good good. 성공했어. 이겼어, 이겼어. 콜라 있는 거 마저 먹어봐야지. 근데 저보다 잘 먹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진짜 잘 먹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정말 나보다 잘 먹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나는 세 발의 피야. 누가 보면 콜라도 내가 다 먹은 줄 알겠다, 이렇게 하면. 방금보다 와, 저 새끼 콜라랑 다 먹었어? 이러면서. 5 곱하기 5는 귀요미. 배불러. 저는 대단한 사람이 아니에요. 진짜 잘 먹는 분들은 진짜 와, 무슨 짜장면 10그릇을 먹어. 근데 다 끝까지는 안 봤어요, 솔직히 말해서. 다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보진 못했지만 진짜 먹었으면 대단한 거야. 10그릇 어떻게 먹어, 씨. 나도 그거 아마 먹으면 그래도 3그릇부터 한 개 올 것 같아. 3그릇부터. 그냥 못 먹어. 아, 힘들어. 어떻게 먹어.
찹쌀떡, 궁합비, 우리, 커피, 찹쌀떡, 찹쌀떡. 콜라 다 먹었네. 없어, 없어. 진짜 깔끔하게 다 먹었다. 햄버거 진짜 먹고 싶었나 보다. 먹는 거 고민하지 마세요. 먹고 싶은 건 바로 먹어야 돼. 응? 그래야 맛있게 먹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 먹는 거야. 박고의 탈락. 먹고 싶을 때 먹어라. 어? 왜냐? 잘 받거든요, 몸에서. 치우는 거 1초에 1초. 아, 일단, 녹화만 종료를 할게요. 일단은.